시원한 전망을 자랑하는 인천대교에 아름다운 음악이 울려 퍼집니다. 발달장애 예술가들로 구성된 꿈꾸는 마을 영종예술단이 인천대교 기념관에서 작은 음악회 문화카페 별을 개최한 건데요. 먼저 이 카페에서 일하는 자폐성장애 피아니스트 정의원씨가 아침 이슬을 연주했습니다. 이어 등장한 박진현 군은 지난해 유정복 인천시장 취임식에서 무조건을 색소폰으로 연주하며 화제가 되었던 주인공인데요. 색소폰의 아름다운 선율에 듣는 사람들의 얼굴에도 미소가 번집니다. 서구 소재 지역아동센터 어린이들도 이날 공연에 초청돼 함께 음악을 즐겼는데요. 이번 공연은 보람상조의 후원으로 추진됐으며 인천대교 주식회사에서 장소를 무료로 제공하는 등 지역사회 지원 아래 진행됐습니다. 장애를 뛰어넘는 음악을 선보인 이번 연주회는 우리 사회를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Mint TV 뉴스 홍연주입니다.